전국 방방곡곡 니컴 후속 모임을 찾아 떠나는 행기자가 간다. 생생 니트통! 네, 오늘은 엄청난 비밀의 장소에서 모임이 이뤄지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한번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어느 더운 여름날, 오늘 사내클럽 모임장 허니비는 클래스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청년 모임은 기술 콘텐츠를 하던 몇 명이서 자리예요.
강의를 하는 허니비의 모습, 멋지지 않나요? 클래스가 끝난 즉시 다가가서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저희 모임은요, 디스코드를 기반한 오디오 컨텐츠 제작팀입니다. 모임 이름은요, 청년 A라고 해서 모든 청년들이 쉽게 옆집 언니 혹은 옆집 오빠 뭐 이렇게 여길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런 이름으로 지었고요. 저희가 한 시리즈는 처음에 들어드림이라고 해서 청년들의 고민들을 듣고 저희가 같이 함께 나누는 시리즈를 했었고, 지금은 우동 한 그릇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고민이든
들어드립니다.
네, 여러분의 good listeners.
들어드림입니다.
와!
짝짝짝짝.
오늘의 고민은 깨발랄한 사과 유저 토끼씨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취업 준비를 시작했지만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는 사과 유저 토끼랍니다. 최근엔 스펙보다 직무나 관련 인턴 경험 등을 보고 신입을 수시로 채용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인턴이나 직무 관련 일에 도전을 하기 위해 지원, 지원서를 많이 내봤지만 연락은 끝내 오지 않았죠. 인턴에 지원하기 위해서는 다른 경험이 있어야 하는데 아쉽게도 저는 대학 사 년 동안 공부밖에 한 기억이 없어요. 그렇다고 성적이 좋지도 않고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저에게 이제 어떻게 직무 관련 경험을 하고 나만의 인생 스토리를 만들어 회사에 지원을 해야 할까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토끼씨는 취업 문제로 고민 중이시군요.
음.
다들 어떻게 들으셨나요?
이 사연자님 만나면 한 시간 동안 떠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카페 만나서. <laughs> 대학교를 가가지고 졸업을 했는데 이제 바로 취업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리고 누군가 취업을 시켜주는 것도 아니고 게다가 저희 학과가 졸업을 함과 동시에 사라졌거든요.
어.
그래서 <laughs> 저는 진짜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그런 상태가 돼 가지고 '어떻게 해 해결해 나가야 되지?'
음.
하면서 옆에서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도 없고 조언해 줄 수 있는 사람도 없고 진짜 혼자서 막 해결했던 기억이 있거든요.
콘텐츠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조금 설명해 드리자면, 먼저 주제를 선정하고 거기에 따라서 대본을 써요.
음.
저희가 대본을 쓰는 이유는 여러 명이서 할 때 대본을 쓰지 않으면 오디오가 겹쳐버려요. 그래서 대본을 쓰게 됩니다. 대본을 쓰고 만나서 녹음을 하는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편집을 직접 해서 올리게 되는, 이게 쭉 오디오 콘텐츠 과정인데 지금은 이제 우동 한 그릇을 하고 있는 거죠.
음.
디스코드가 화상도 되고 채팅도 되고 전화도 되는 거라 저희는 굉장히 친하고 전에 만났을 때도 어색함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인생 네컷도 찍었어요.
아, 무엇보다도 건강이 우선이죠. 한 해 건강하셔야 해요. 또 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제야
청년 A는 주로 온라인상으로 만나지만 칠월 말 함께 모여 대본 리딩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역시 연습의 힘. 대본 리딩하는 사내클럽 구성원들의 모습이 매우 전문적으로 보이네요.
별 보너스야.
극본은 언제쯤 완성이 되나요?
저희의 목표는 이번 연도 안에 일 화 올리기예요. <laughs> 팟캐스트에 올릴 예정입니다.
아.
어, 현재 남자분이 굉장히 귀해요. 두 분밖에 안 계셔서 남자분들 굉장히 환영하고요. 또 글 작가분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글 작가분도 환영합니다. 근데 여자분은 뽑고 있지 않아요. 왜냐면 사람이 너무 많으면 오디오가 겹쳐가지고 저희가 여자분은 너무 넘치기 때문에 뽑고 있지 않지만 글 작가로는 언제나 환영합니다. 또 여러분들도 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 나는 아, 나도 해도 될까? 아, 나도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하고 싶은 말을 물었을 때까지 모임에 필요한 바를 폭풍 홍보했던 허니비. 문득 허니비와 구성원들에게 청년 A가 어떤 의미일지 궁금해졌습니다.
크게 많이 올리지는 않았어요.
허니비님께 청년 A란?
아, 어렵다. 청년 A란 도전이다.
도전?
네, 도전이다. 왜냐하면은 요거를 할 때 그냥 구상만 있었거든요, 머릿속에. 근데 제가 또 실천력이 되게 좋아가지고 아, 이거 그냥 만들 건데 오세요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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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다들 따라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도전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하고 싶은 일을 모두 해보기 위해 시작했다는 청년 A. 목소리라는 매개를 사용하여 친구가 되었던 구성원들의 마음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럼 함께 들으러 가볼까요?